전 세계 억만장자들이 들려주는 인생 최고의 명언 24가지. 가장 큰 위험은 어떤 위험도 감수하지 않는 것입니다. 정말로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실패가 보장되는 유일한 전략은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것이다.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의 공동 설립자. 당신의 시간은 제한되어 있다. 다른 사람의 삶을 사는 것을 낭비하지 마라. 애플사의 공동 설립자 스티브 잡스. 훌륭한 일을 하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이다. 애플 INC의 공동 설립자인 스티브 잡스. 성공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인 것이 아닙니다. 계속하는 것이 중요하다. 영국의 전 총리 윈스턴 처칠. 성공이 행복의 열쇠는 아닙니다. 행복은 성공의 열쇠이다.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을 사랑한다면 당신은 성공할 것이다. 철학자이자 의사인 알버트 슈바이처. 성공하고 싶다면 받아들여진 성공의 낡은 길을 여행하기보다는 새로운 길을 개척해야 한다. 존 D. 록펠러, 석유고물. 그것은 돈이나 연줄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을 능가하고 더 많이 배우려는 의지이다. 마크 큐반, 기업가이자 상호 탱크 투자자. 저는 성공을 꿈꿔본 적이 없습니다. 나는 그것을 위해 일했다. 에스티 로더, 화장품 사업가. 혁신은 리더와 추종자를 구별한다. 애플사의 공동 설립자인 스티브 잡스. 그것은 아이디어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이디어를 실현시키는 것에 관한 것이다. 비핸스의 공동 설립자 스캇 벨스키. 뭔가를 시작하고 실패하는 것보다 더 나쁜 것은 무언가를 시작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케팅 전문가이자 작가인 세스 고딘. 당신이 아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아는 사람이 차이를 만든다. 동기부여 연설가이자 작가인 토니 로빈스. 우리가 내일을 실현하는 유일한 한계는 오늘에 대한 우리의 의심일 것이다. 프랭클린 D. 미국의 전 대통령 루즈벨트. 저는 열심히 일하는 것의 가치, 잘한 일의 존엄성, 그리고 성취의 기쁨을 믿습니다. 구글의 공동 설립자 래리 페이지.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와 능력이 있는데도 하지 않는다면 악한 것에 다름없다. 파타고니아의 설립자 이본 쉬나드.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라. 인도의 독립 지도자 마하트마 간디. 돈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라이프스타일에 관한 것이다. 리차드 브랜슨, 버진 그룹의 설립자. 나는 실패한 적이 없다. 나는 효과가 없을 10,000가지 방법을 방금 발견했다.
토마스 에디슨, 발명가이자 사업가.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이다. 경영 컨설턴트이자 저자인 피터 드러커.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면 사람이나 사물이 아닌 목표에 연결시켜라. 알버트 아인슈타인, 물리학자이자 노벨상 수상자. 성공은 여러분이 성취하는 것에 의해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마주친 반대와 압도적인 역경에 맞서 싸우는 용기에 의해 측정된다. 성공 잡지의 저자이자 설립자인 오리슨 스파트 마든. 성공은 당신이 얼마나 높이 올라갔는가가 아니라 당신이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드는 방법이다. 로이 티 버네트 작가. 목표는 마감 시한이 있는 꿈이다. 생각하고 부자로 자라라의 저자 나폴레옹 힐. 진정한 기업가는 꿈을 꾸는 사람이 아니라 실천가이다. 아타리와 척 2의 설립자 놀런 부슈넬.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